네, 심판 선생님들 대기줄 형성되고 있습니다. 대기줄 형성되고 있습니다. 심판 선생님들 대기줄 형성되고 있습니다. 자, 다 골랐죠? 자, 친구 들어올게요. 입구에 있는 친구 들어올게요. 자, 우리 친구들 범프 했을 테고 switch on 꽂으세요. 티비 밑, 티비 밑에 있는 선생님한테 갈게요. Switch on. 아직 입장해주세요. 자, 브레이크 고가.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손 떼고 나서 다시 이거 만지면은 안 돼요. 자, 브레이크 고가. 자, 우리 심판 선생님들 단판제로 해서 또 진 친구들 두 명 뒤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위험했죠. 브레이크 one, two, 아, 자.
거예요. 그래도 요 상품이 무대에 올라와 있는 여섯 명의 친구들에게 여러분 큰 박수 보내드리면서 자, 로봇 선생님들 예, 우리
자, 다시 뒤로, 뒤로.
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
자, 상품 여섯 개 남았.